하나님께서 곡하는 부녀들을 불러서 우리를 위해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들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고 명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용사들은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 것이며 부한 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명하시면서 자랑하는 자는 명철하여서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깨달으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다 벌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돌이키지 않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곡하는 부녀들을 불러서 그녀들로 하여금 애곡하게 함으로 슬픈 분위기를 만들어 주심에도 백성들은 완악하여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못하고 돌이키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고 자신들의 용맹과 자신들의 부함을 자랑하는 일에 열심을 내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할례를 받았을지라도 할례 받지 못한 자들과 동일하게 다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육신의 할례는 받았지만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에는 형식적인 종교 행위는 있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바른 지식과 하나님을 향한 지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믿음이 있다라고 했지만 실상은 껍데기에 불과한 형식적인 신앙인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 가운데 세상의 지혜를 얻고자 힘쓰는 자들이 아니라 명철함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얻기에 더욱 힘쓰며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거룩한 주일을 보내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가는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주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거룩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